예, 이게 저희가 이제 둘이서 짝꿍 찬율 할 건데 성도님들도 같이 하실 거예요, 이따가. 그래서 지금 미리 옆에 짝꿍이 있는지 없는지, 없으시면 옆에 짝꿍 지금 지어주셔야 돼요. 자, 옆에 짝꿍 없으신 분? 나 아직 없다. 손 드시면은 제가 짝꿍 만들어 드릴게요. 없으시면 제가 앞에 다 부를 거예요. 혼자 계시면 이따가 할 때. 빨리 만드셔야 돼, 빨리. <laughs> 자, 내 짝꿍 찾아라. 찾아라. 선생님 빨리 봐주세요. 짝꿍 없는 친구 빨리 불러주셔야 돼요. 짝꿍이 누가 없을까요?
누가 없습니까?
자, 나다 싶으면 앞으로 나오셔도 돼요. 앞으로 나오시면 짝꿍 해주실 거예요, 남희쌤이. <laughs> 자, 다 되셨나요? 어디 볼까요? 남희쌤 다 된 것 같나요?
아, 네, 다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저희가 앞에 서는 게 상당히 떨리는데 제인 목사님이 일단 홈런 쳤다고 두려운 거 없다 그래가지고 일단 앞에 한다고 하고 서긴 했어요. 저희가 <laughs> 일단은 뭐 은혜가 되리라 믿고 일단은 저희가 먼저 한 곡 해보고 그 다음에 성도님들 같이 배우는 시간 같이 가지면서 우리 한번 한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할게요. 선생님, 그 반주 다 박수 치면서 시작할게요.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따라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손에 손을 잡고 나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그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한 번 더 박수 치면서 마주보고 할까요 우리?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웃음이 나시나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자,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네.
마주보면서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 너를 축복해, 널 기도해. 매일매일 서로 사랑해.
오, 박수 박수. 나미쌤, 우리 따로 안 배워도 될 것 같은데 어떡하죠?
그냥 바로 할까요?
<laughs> 근데 성도님 너무 잘하세요. 이게 저희가 이게 철야 시간에 너무 무겁게 찬송만 부르고 기도만 하고 말씀만 듣고 이런 거 타파해야 됩니다. 저희 주일학교 때 다들 일어나서 신나게 다 하셨잖아요. 이제 우리 찬율은 아니지만 우리 즐거운 노래 배울 거니까 이제 일어나서 다 같이 한 구절 한 구절 한번 해볼게요. 우리 신나게 신나게. 자, 우리 주일학교 때 생각하면서, 자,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잠깐만 어디 보자. 얼마 전에 제가 자료를 찾아봤는데 어디 갔지? 잠깐만요. 네. 유엔에서 재정립한 평생 연령 기준이 있대요. 미성년자가 0에서 17세, 그 다음에 청년이 18세에서 65세까지가 청년이래요.
<laughs>
지금 다 청년 아니에요? 지금 우리 다?
아멘.
청년인데 힘없게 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66세 이후부터가 이제 중년이 되신대요. 우리 다 청년이니까 힘차게 저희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사 준비됐나요, 방송실?
PPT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뜨면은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잘 안 보이나요? 아니요, 청년들은 다. 아, 저희가 다음부터 조금 더 큰, <laughs> 폰트 큰 걸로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쉬워요. 옆으로, 왼쪽으로, 이쪽으로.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거 맞춰서 요 부분만 한번 해볼게요. 됐나요? 자, 준비. 네? 예, 가서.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 반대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아우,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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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와우, 잠깐 여기까지는 뭐 다시 연습 안 하셔도 되겠죠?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자, 이게 원래는 이제 여기 때부터 양옆에 서로 짝꿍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짝꿍 보면서. 하나님께서 손 마주치고 너무 기쁜 표정으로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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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손 마주치셔야죠. 개인적으로 돌리시면 어떡해요. 거기 2층 같이 손 붙잡고, 손 붙잡고. 자, 다시 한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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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자, 이거 두 번이에요. 두 번, 두 번. 자, 시작해 볼게요. 시작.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그래요. 어? 둘이 별로 안 친한가 봐요, 자매가. 그럼 짝을 하지 말았어야지. 왜 했어? <laughs> 자, 손에 손을 잡고, 자, 먼저 한 손 내밀어 주시고, 자, 그리고 그 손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번에, 그 다음에 반대 손 내밀어 주시고, 그 다음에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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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우, 좋아요, 좋아요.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짝, 짝. 아우, 좋아, 좋아. 센스 있으시다. 짝, 짝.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우, 좋아요, 좋아. 이제 하이라이트 남았어요, 하이라이트. 자, 너는?
꽃이야.
자, 꽃이야. 내가 꽃이다. 내가 꽃이다. 이쁘게 서로 마주보면서 너는 꽃이야. 자, 그다음 햇살이야. 어떻게 둥글게 햇살이야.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빛나는 거야. 와, 박수 박수. 자, 여기까지 해줘. 마지막만 해볼까요? 너를 자유해 기대해.
널 너무너무
꼭 안아주세요. 꼭 안아주세요.
너를 축복해. 널 기도해. 매일
앞에 보면서 큰 사랑.
네.
와.
자, 우리 한 번만 해보고 저희
네, 어우, 배우느라 너무 감사하고요. 이게 한 번으로 맞추기 너무 아쉬운데 다음 기회 되면 한 번 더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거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일어나서, 일어나서. 영광이랑 거기 같이 서서 같이 하자. 자, 박수 치면서.
자, 즐겁게 즐겁게 웃으면서 나는 꽃이야, 너도 꽃이야.
우리 모두 꽃입니다.
가만히 바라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환한 미소. 자, 마주보면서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손에 손을 잡고 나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박수! 짠짠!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한 번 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빛나는 너야. 박수치면서 잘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 좀 더 신나게 한 번 더 이제 끝. 자, 좀 더 크게 움직여볼까요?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환한 미소. 자, 짝꿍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손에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박수! 짠짠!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빛나는 너야. 자, 마지막 널 자유해. 자, 안을 준비하시고 서로 안아주세요.
사랑해.
널 축복해 널 기도해 매일매일 사랑해. 오, 박수!